슬내반증, 일명 휜다리라고 하죠. 중년 이후 여성에게 흔합니다. 그냥 두면 무릎 관절염이 더 심해져 교정이 필요할 수도 있는데요. 건강 삼육오에서 자세히 짚어봅니다.
어머니의 걸음걸이가 어색하거나 신발 바깥쪽이 유독 닳아있을 때 이 질환이 의심됩니다. 슬 내반증, 일명 휜 다리라고 하죠. 무릎 관절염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.
슬내반증은 무릎이 활처럼 바깥쪽으로 휘어져 있는 상태로 휜다리 또는 오다리라고도 합니다. 양반다리, 쪼그려 앉기, 무릎 꿇기 등의 좌식 문화가 슬내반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무릎 안쪽에 관절염이 있고 휘어진 각도가 오 도 이상이면 치료가 필요합니다.
휜 다리는 여성에게 더 흔합니다. 평소 자주 쪼그려 앉거나 하이힐을 신다가 폐경 후 뼈가 약해지고 체중이 늘면서 가속화되는 겁니다. 또 하나, 휜 다리와 관절염은 악영향을 주고받습니다.
좌식 생활이 많은 우리나라 특성상 무릎 안쪽 연골이 좁아져 관절염이 잘 생기며 무릎은 바깥쪽으로 휘게 되죠. 휘어진 다리는 무릎 안쪽에 더 힘을 받게 되고 관절염을 악화시키는 악순환이 발생합니다.
다리 변형이 심할 때는 수술이 불가피합니다. 인공관절이 답일까요? 육십오 세 이하의 비교적 젊은 환자라면 내 관절을 살리면서 휜 다리를 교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
근위경골 절골술은 무릎의 휘어진 각도를 교정하여 관절염이 없는 바깥쪽 연골을 사용하도록 만드는 수술입니다. 육십오 세 이하의 환자에서 자기 관절을 최대한 오래 쓰면서 인공관절 수술을 피하거나 늦추기 위한 수술이죠. 반면 고령층의 심한 퇴행성 관절염 환자는 근위경골 절골술보다 인공관절 수술이 더 적합합니다.
휜 다리 예방에는 입식 생활이 필요합니다. 대신 의자에 앉을 때 바른 자세를 유지해야 하는데요. 다리를 꼬거나 양반다리를 하는 습관은 좋지 않겠죠. 건강 삼육오였습니다.